노바블라스트 파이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발놀림이 진짜 경쾌하고 오늘도 즐겁게 조깅 잘 마쳤습니다. 오늘 요 에보SL 리뷰를 찍으려고 했는데 밖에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바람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어가서 부득이하게 차로 왔습니다. 제가 아디오스 에보에스엘을 지난달에 샀는데 지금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. 백이 킬로미터 정도 뛰면서 제가 느낀 이 신발의 장점과 단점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디오스 에보슬은 다른 일반적인 러닝화들이 갖고 있는 힐 드랍 같이 삼십구 밀리미터, 삼십삼 밀리미터, 그래서 육 밀리미터 힐 드랍이 있는데 뭐 대체적으로 요즘 많이 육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의 힐 드랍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이질감이 있거나 그런 건 없고 오히려 굉장히 발구름이 편하게 느껴졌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무게가 이게 이백이십에서 한 이백삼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조깅화 치고는 무게가 상당히 가벼운 편이어서 뛰실 때 발놀림이 상당히 경쾌한 느낌이 기분 좋게 느껴지고, 갑피 같은 경우에도 이게 통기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발열 이슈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미드솔 같은 경우에는 최상급 레이싱화인 아디오스 프로 포에 들어가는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최상급 러닝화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, 그 다음 아웃솔 같은 경우에는 컨티넨탈 러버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내구성이 좋습니다. 전작인 프로 쓰리에서도 이 컨티넨탈 러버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아디오스 프로 쓰리를 세 켤레나 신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일 많이 신은 게 팔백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아직도 바깥쪽이 짱짱합니다. 그래서 그 정도로 내구성이 좋아서 저는 이 컨티넨탈 러버가 들어간 걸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, 특히 저희가 마일리지를 많이 가져가는 조깅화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컨티넨탈 러버가 들어간 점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보시면은 접지가 많은 부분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 outsole을 배치를 해서 무게를 최소화하려는 그런 노력도 보이고요. 어, 프로포 같은 경우에는 요 안쪽이 파져 있어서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는데, 어, 이 에보슬 같은 경우에는 카본 플레이트가 안 들어있는 그런 조깅화라는 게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주행감은 이 프로포 신어보신 분들은 비슷하게 느끼실 텐데요. 아무래도 이제 midsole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쫀쫀하면서도 프로쓰리보다는 좀 푹신한 그런 느낌을 주는 장점이 있고요. 그렇다고 막 이게 마냥 푹신한 그런 재질은 아니고 약간 쫀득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약간 그런 쫀득한 느낌이 있는 midsole이고 속도를 내면 낼수록 반발력도 있어서 상당히 조깅용으로나 장거리를 뛰시거나 아니면 뭐 템포런을 하시거나 좀 전천후로 신을 때도 괜찮은 러닝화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면은 조금 느낌이 안 와닿을 수가 있는데, 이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조깅화 중에 하나가 노바블라스트 파이브입니다. 노바블라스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워낙 좋아하시고 가격 대비 정말 성능이 좋은 조깅화고 내구성도 좋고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노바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한 이백칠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 나가는데 무게보다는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노바블라스트보다도 얘가 무게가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가벼운데, 그 정도로 가벼운 게 체감이 되면서 반발력도 노바블라스트보다는 조금 더 있는 편이 아닌가.
Non carbon plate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발걸음이 경쾌하고 추진력도 꽤 잘 나오는 편이라서 조깅할 때는 요즘은 노바블라스트보다 오히려 저는 에보슬을 훨씬 많이 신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신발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, 물론 이 신발도 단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가격이 지금 이십일만 구천 원, 조깅화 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나갑니다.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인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거 좀 세일할 때 사가지고 저렴하게 사서 잘 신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 대비 제 생각에는 이 레이스가 조금 아쉽다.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아쉽게 느껴지지 않나 그런 부분이 있고, 뭐 힐 컷 부분도 굉장히 쿠션이 잘 들어가 있어서 좋은데 이게 좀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은 조금 덜합니다. 그래서 이게 신발 자체도 조금 이 가운데가 높은 편이어서 이게 좌우로 이렇게 약간 착지할 때 흔들리는 게 단점이거든요. 그래서 완전 러닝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나 발목이 조금 불안정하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지만, 뭐 그런 경우 아니라면 저는 진짜 조깅의 맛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러닝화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에보슬이 지금 화면에서도 이쁘지만은 실제로 보면은 실물이 정말 깡패입니다. 그래서 실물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, 그 다음에 디자인도 그렇게 막 화려하거나 그런 건 아니어서 여러 코디에도 쉽게 매칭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고, 또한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패셔너블하다고 느낍니다. 그래서 뭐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트렌디한 아이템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아디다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재고가 풍부하고 색깔이 다양하게 나온다. 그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고, 아, 물론 뭐 인기 많은 모델이야 품절되긴 하지만 뭐 대체적으로 원하는 컬러나 사이즈가 항상 재고가 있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또 요거 신으면서 지금 검정색 컬러를 하나 더 살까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디오스 에보슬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물론 뭐 이게 워낙 주관적인 리뷰다 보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굉장히 좋은 조깅화라고 생각이 들고 전천후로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, 뭐 슈퍼 트레이너로 가장 많이 신으시는 게 슈퍼블라스트인데 또 워낙 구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카본 플레이트가 안 들어가 있는 그런 슈퍼 트레이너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달리기 하시고, 날씨 춥다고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또 달리러 나가시면 좋으니까 항상 운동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